네, 하수바둑 인사드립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이월 우리 동호회 회원님들 간의 리그전. 예. 우리 동호회 단톡방에 다섯 명의 멤버가 계십니다. 그래서 각 상대를 상, 각, 각자를 상대로 이월 이십오일까지 두 판을 두셔야 됩니다. 자기가 편할 때 일정과 시간을 맞춰서 두시면 됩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에, 이제 상대가 네 명이니까 두 판씩 하면 여덟 판이죠. 일 인당 여덟 판을 소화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이제 이월 이십오일까지 대국 이제 총 결산해서 순위를 결정한 다음에 일, 이 간의 결승 대국이 이월 이십오일 이후에 에, 벌어집니다. 그래서 우리 이월 동호회 타이틀을 가져가게 됩니다. 에, 첫 판에서 개막전에서 에, 하철이 타이젬 삼 단 분하고 여성분이십니다. 미혼의 여성이십니다. 그 다음에 저언덕 너머 어, 타이젬 삼 단 오십 대의 학교 선생님이십니다. 두 분의 개막전 대국이 있었는데 그 개막전에서는 저언덕 너머님께서 여덟 집 반으로 승리하셨습니다. 예. 어, 우리 저 하철이님은 삼십 대 여성 미혼의 에, 기사님이시고, 그 다음에 어, 우리 동호회에서 제일 기 동호 국수를 타이틀을 가져가셨고요. 제이 기에서 저언덕 너머님께서 어, 제이 기 동호 국수 타이틀을 가져가셨습니다. 그래서 두 그 타이틀 보유자끼리의 대국으로 개막전을 치렀습니다. 네. 어, 하철이님이 좀 불루에 패를 하셨지만 또 앞으로도 일곱 판이 더 남아 있으니까 좋은 결과 기대하겠고, 저언덕 너머님 그 여세를 몰아서 <laughs> 승리하시기, 또 연승 가도로 달리시기를 <laughs> 기원하겠습니다. 다음에 이제 지금 소개할 대국은 저하고 건감자님의 대국입니다. 건감자님은 고등학교 이 학년에서 고삼 수험생이 되신 분입니다. 일단 바둑보다는 공부가 먼저다 하고 저희가 많은 그 회초리를 들고 있습니다. 바둑은 공부하다가 머리 아프거나 공부가 잘 안 되거나 스트레스 좀 풀 때 와서 한수 해라. 예, 그렇게 해서 대학을 합격하고 대학교 가서 바둑 동호회 하나 만들어서 거기서 바둑 활동하고, 아직 젊으니까 얼마든지 기력 향상하실 수 있습니다. 예, 저같이 이제 늑수구레 한 사람은 <laughs> 기력이 더, 예, 감퇴가 안 되면 다행이죠. 제가 건감자님을 만났을 때가 한 서너 달 전인데 저한테 한 서너 점을 까셔갖고도 저한테 졌는데 어느 순간에 저하고 호선으로도 저를 마구마구 이깁니다. 공포에 예, 야생마에서 적토마로 돌아온 우리 건감자님이십니다. 그러면 예, 건감자님과 저의 타이젬 기록으로는 일 단 기록입니다. 네, 대국을 예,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국이 걸리면 예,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. 네, 건감자님과 대국이 걸렸습니다. 자, 이십 분 이십 초 삼 회 이거 승강급 대국으로 걸렸네요. 수락. 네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백을 잡았습니다. 이 감자님이 굉장히 흑을 좋아하시는데 제가 에, 이 경우는 이렇게 갈까요? 이로 초반부터 일단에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경우는 뭐 협공도 있고 그러는데요. 협공을 하는 것은 이제 조금 싸움바둑으로 가는 겁니다. 음, 음, 자, 천천히 두겠습니다. 음, 여기는 붙이는 것보다는 내려서는 게 아니면, 자, 내려서고 찌르고 들어온다. 여기 들어온 걸 대비해서 <coughs> 음, 자, 당연히 벌리는 수고요. 음, 여기는 여기 침투, 열로 침투, 침투. 일단은 삼, 삼으로 가겠습니다. 음, 조금 더. 음. 실리를 또, 아, 그렇게요? 예, 실리를, 어, 실리를 안 쳤네요. 음, 자, 음, 음, 이쪽, 이쪽, 그렇게 하셨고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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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단한, 단단한 데니까 나가지고, 네, 해놓고 인제가 어떻게 쳐야 됩니까? 어, 여기를 치면은 그렇게 네. 치면은 치고 여기로 들어가겠습니다. 좀 말이 없어집니다. <laughs> 음, 그거요. 음, 크기는 굳혀지게 되는구나. 음, 이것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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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놓고 어쩔 수 없습니다. 좀 뭐 말이 없더라도 양해 바라겠습니다. 음, 여기를 나간다. 여기 단단하게. 네, 뛰었습니다. 또 뛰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렇게, 음, 이렇게 하면 찔른다. 이렇게 하면은, 어, 찌르기는 좀 그렇겠죠. 찌르면 쌍화다리 되니까요.
네, 거기 들어왔고요. 아, 그렇게 칩니까? 음, 거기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고 내려서고 막을 때 여기 가고, 음, 연결이니까 음, 음, 거기는 치고 중요한 데가 아니고, 음, 음, 일단 여기 큰 자리죠. 큰 자리 가고, 음, 예, 거기는 안 막을 수가 있나요? 일단 한번 나가보고, 음, 그 다음에 거기 꺾는다. 이걸 이쪽으로 했을 때 꺾었을 때 안 되고, 이게 이건 이해되죠? 이거 뭐, 예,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거기를 쳤네요. 여긴 탈출할 수가 있겠죠. 좀 깊게 들어가겠습니다. 예, 거기를 쳤습니다. 여기는 가고, 여기 가고, 자, 이렇게 먹는 것보다 여기 가고 내려선다. 내려선다. 여기로 가고요. 가고 막고, 음, 거기는 끊습니까? 여기를 끊나요? 끊어? 여기를 여기까지 내려설 수 있습니까? 끊어? 끊었을 때 여기를 가고, 음, 조금 해주고, 음, 거기 치고 여기는 쳐주고 여기는 해주고 거기요. 여기는 여기를 쳐다본다 이거죠. 여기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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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 쳐다보면 하고 이렇게 여기 가지고. 응? 뭐야 이거? 돌을 왜 이렇게 던져버리지? 아유, 싱겁게 끝나버렸네요. 이거 건감자님이 돌을 잘 던져요. 이렇게. 음, 끝까지 해보셔야 되는데 좀 아쉽네. 아쉽죠? 음, 왜냐하면 불계를 하게 되면은 제가 백 점을 먹거든요. 야, 잠깐만요. 왜 그러, 왜 그렇게 쉽게 돌을 던져버리지? 네, 우리 저 리그전 룰이 불계를 하게 되면은 불계승한 사람이 백 점을 먹고요. 불계패한 사람이 백 점을 마이너스 됩니다. 아, 그렇게 되면은 제가 동률일 때, 뭐 같이 뭐 사승 사패다 그랬을 때는 이 점수를 서로 예, 하거든요. 점수로 했을 때 제가 굉장히 유리해집니다. 네? 지금 너머님은 여덟 집 반, 그러니까 팔 점 오 점을 받았으면 저는 백 점을 받은 거예요. 같은 일 승이어도. 그 동률일 때는 점수로도 하거든요. 그 점수도 동률일 경우는 별로 없는데 점수도 동률이면은 승자승 원칙입니다. 같이 둘이 싸워서 이렇게. 근데 이 경우는 그러니까요. 예. 음, 이 경우는 조금 아쉽네요. 음, 좀 바둑이 좀 아쉽습니다. 제가 이겨놓고도. 잠깐만요. 신스님이 원래 신스님하고 저랑 예약이 됐었는데, 예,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. 건감자님. 물론 건감자님이 이제 지금 이 바둑보다는 에, 공부가 더 중요하죠. 인생 컴퓨터 공학과를 희망하고 있어요. 제가 알기로는 내신에서 한 삼 등급 정도 하시는, 원래는 한 일 등급 정도 하셨는데 사춘기 좀 방황기를 거쳐서 좀 공부를 좀 등한시 하셨다고 합니다. 예, 그래서 그 뭐 삼 등급인데 삼 등급이어도 얼마든지 컴퓨터 공학과 가볼 만한 학교 많습니다. 뭐 단국대 컴퓨터공학과, 뭐 산업기술대 컴퓨터공학과 이 정도가 삼 등급 정도가 갈 수 있는 학교로 알고 있고, 그 학교들이 굉장히 좋은 학교들입니다. 그리고 한 이 등급 정도 하면은 과학기술대, 뭐 대학은 근데 어디를 가든 중요치 않습니다. 대학에서 얼마나 자기 개발을 하느냐, 그래서 사회에서 얼마나 에, 그걸 활용하느냐, 이거에 따라서 인생의 성패도 갈리고 또 그 뭐죠, 삶의 질도 달라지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건감자님은 지금은 뭐 학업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. 음, 그래서 아마 지금 이제 사실 이월 리그 전에 건감자님을 빼려고 했어요. 공부하셔라. 지금 이제 신년 계획 짜가지고 정신이 없어요. 막 학원 수강이다 뭐다. 뭐 지금은 뭐 바둑보다는 거기에 지금 정신을 올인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공부하시다 보면 좀 막 머리 아프고 이제 그럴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럴 때 한번 바둑 한번 두자 그러면 한 수 한번 응하겠다.
응하고 음 저기 뭡니까? 음 뭐 그러니까 건감자님이 두자고 할 때 가급적이면 두겠다. 우리가 건감자님한테 한수 하실래요 하면은 자기 스케줄에 결례가 될 수 있으니까. 오늘은 제가 이제 개막전 이후에 그 신스님하고 두기로 했는데 신스님이 갑자기 개인적인 일정이 있으셔가지고 건감자님하고 두게 됐어요. 네, 어찌됐건 영상이 좀 빨리 좀 끝나서 좀 주저리 좀 했습니다. 네, 그러면 또 다음에 리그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들어가겠습니다.